데바데 2대8 모드를 즐기러 온 비원씨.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자로 달려보는데 더 빠른 놈한테 털려버리고 만다. 그렇게 울면서 뛰쳐나가 보지만 발전기도 사람이 꽉 차버렸다. 순식간에 외톨이가 되어 여기저기 뛰어다니다가 또 다른 상자를 발견하고 헐레벌떡 핥아본다. 뭔가 아리송한 게 나와버렸다. 그래도 일단 먹고 보는 비원씨. 편식하지 않는 모습이 보기 좋다. 하지만 금방 다른 상자를 더듬는 바람둥이 비원씨. 옆에서 톱이 날아다녀도 상자를 까는 밑딘 놈. 맛있는 공구 상자를 먹고 안전한 곳으로 일단 제껴본다. 아무런 방해 없이 발전기를 싹싹 김치해버리고 아까 봐두었던 부서진 판자를 수리하러 간다. 그런데 가까이 오니 사라져버린 판자오라. 한참을 두리번거리다 겨우 찾았지만 사람 무는 똥개가 나타나서 일단 도망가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문도 마냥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무언가 더러운 게 온 건지 헐레벌떡 도망가는 녀석을 바라본다. 문득 아까 하지 못한 판자 수리가 떠올라 일단 고치고 보는 비원씨. 놀랍도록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아 편하게 발전기를 고쳐버린다. 그리고 아까 침발라뒀던 판자를 수리하러 가는데 뒤틀린 체인소맨이 기습을 때려버린다. 어떻게든 맞지 않으려 안아줘요를 시전해본다. 마음이 전해진 건지 그대로 다른 곳으로 가버린다. 이제라도 팀에 도움이 되기 위해 사람을 구하러 간다.
그런데 사람을 구하긴커녕 또 다른 판자를 부활시키는 판자 닥터 비원씨. 그대로 쭉 달려 드디어 한 명 살려낸다. 어느새 하나 남은 발전기를 돌리러 간다. 진짜 판자에 미친 건지 이 상황에 또 판자를 살리고 스무스하게 발전기를 돌렸다. 집 가는 길에 사람들 겨드랑이 한 번씩 만져주고 또 판자를 고친다. 진짜로 판자와 사랑에 빠진 걸까? 갑자기 대문이 활짝 열리고 하나둘씩 탈출에 성공한다. 구해주고 싶지만 캠핑 때문에 쫄려서 포기하고 하수구를 발견하고 그대로 다이빙을 갈긴다. 뭔가 한 건 없지만 살아남아서 기분이 좋다. 이번에도 시작하자마자 상자를 탐하는 상자 섹서 비원씨. 이제 뭘 할지 둘러보는데 어디서 본 것 같은 누나가 칼을 휘두르며 다가온다. 잽싸게 도망가다가 만취해서 자고 있는 아저씨 한번 쳐다봐주고 갈 길을 가는데 땅에서 아픈 사람들이 나와서 도와주기로 한다. 경락 마사지까지 야무지게 조져주고 발길 닿는 대로 가다가 자리 깔고 앉아본다. 어디선가 음산한 바람소리가 들려오는데 아까 그 누나가 등을 긁어줬다. 하지만 쫓아오지 않는 것 같아서 열심히 발전기를 돌리는 비원씨. 병 걸린 노루를 마주치지만 이번에도 쫓아오지는 않는다. 왜 나를 보면 피하는 걸까? 아는 사람은 댓글로 알려줘라. 혹시나 상자에 뭐라도 있을까 싶어 입맛을 다셔보지만 아무것도 없었고 사람이 먼저다를 되새기며 구해본다. 객기 부리다 한 대 쳐맞는 비원씨. 아직도 롤하고 있는 줄 아는 건지 부시에 숨어보지만 어림도 없다. 그렇게 휴식 타임을 가지며 노래하는 노루를 구경하는 비원씨. 데바데 인기녀가 구해주고 별일 없이 발전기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운다. 탈출하기 전 열심히 더듬고 있는데 동굴 보이스 섹시노루가 와버렸다. 일단 되는 대로 숨어보는 코리안 닌자 비원씨. 전기 충격을 받은 건지 마구 흔들리는 화면. 바지 적삼 다 적시고 또 부시에 숨어본다. 안전해진 것 같자 문으로 달리고 다 끝난 게임이지만 상자는 참지 못한다.
아이 기모지?
비원씨가 제일 좋아하는 방구탄이 나왔다. 그렇게 방구탄도 쓰고 사람도 구하면서 또 한 번 캐리를 해버린 뿡뿡이 비원씨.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증거. 또 한 번 살아남았음에 감사한다. 평화롭게 발전기를 돌리던 캐리 머신 비원씨. 그때 뭔가가 지나가는데 녀석 봐버렸다. 괜히 판자를 내려버리고 그렇게.